엄마는 늘 오빠만 바라보고 웃었습니다. 어린 시절 받아쓰기 백 점짜리 종이를 들고 가도 엄마의 눈길은 오빠 수학시험지에만 머물렀죠. 자라면서 익숙해질 줄 알았지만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같은 달 결혼한 오빠는 집도 해주시고 비용도 다 대주셨는데 저한텐 형편이 어렵다고만 하셨어요. 참았던 마음이 무너진 건 가족 모임 자리였어요. 우리 아들이 더 넓은 집으로 이사 간대. 엄마가 부족한 돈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결국 살짝 서운하다며 입을 열었더니 돌아온 건 싸늘한 타박뿐이었습니다. 고작 그걸로 오빠한테 샘을 내니? 너 진짜 철없다. 남편마저도 부모님께 뭘 바라냐고 차갑게 말하니 어디에도 기대기 어려워져 매일 밤 눈물을 삼키는 게 제 삶이 됐습니다. 부모의 편애, 누구나 견디고만 살아야 하는 건가요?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의 가족 이야기, 형제 중 유독 편애하는 부모 정보 키워드를 준비했습니다. 편애받았던 또는 편애에 마음 아팠던 여러분의 경험 댓글로 나눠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가 저의 힐링입니다. 그럼 구독 한번 누르시고 상속은 공평하게 받는 행운을 얻으세요.